최근 한국 연예계를 뜨겁게 달군 사건 중 하나는 바로 인기 가수 에녹과 TV조선 간의 계약 연장 협상을 둘러싼 논란이다. 이 논란은 단순히 계약 문제로 시작되었지만 언론을 통한 부정적인 소문이 퍼지며 더욱 심각해졌다. 특히 에녹은 뛰어난 가창력과 거대한 팬층을 자랑하며 TV조선의 여러 인기 프로그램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아왔기에 이러한 논란은 대중의 시선을 끌 수밖에 없었다. 처음에는 에녹과 TV조선 간의 계약 연장 협상이 원활히 진행될 것으로 보였으나 실제로는 그렇지 않았다. 협상 과정에서 여러 의견 차이가 드러나기 시작했고 이로 인해 논란이 점차 확대되었다. 협상이 교착 상태에 빠지면서 에녹과 관련된 부정적인 소문들이 언론에 떠돌기 시작했다. 이 소문들은 에녹의 사생활과 경력을 공격하는 내용으로 빠르게 퍼져나갔으며 대중의 큰 관심을 끌었다. 특히 이러한 루머들이 에녹의 협상력을 약화시키기 위해 의도적으로 만들어졌다는 의혹이 제기되면서 상황은 한층 더 악화되었다. 일부 소식통에 따르면 TV조선이 이러한 부정적인 소문을 퍼뜨리는 배후에 있다는 주장이 나오기도 했다. 이러한 주장과 더불어 팬들 사이에서는 TV조선에 대한 비난이 폭발적으로 늘어났으며 소셜미디어를 중심으로 TV조선의 행동을 비판하는 글들이 쏟아졌다. 에녹을 지지하는 팬들의 목소리가 더욱 커져갔고 많은 이들이 연예계에서 공정한 대우를 받지 못하는 연예인들의 권리를 지켜야 한다는 목소리를 높였다. 결국 여론의 압박이 커지자 TV조선은 다섯 시간에 걸친 긴급회의를 열었다. 이 회의에서 회사 내부의 긴장이 극에 달했으며 논란을 수습할 방법을 모색하기 위한 논의가 치열하게 이루어졌다. 회의가 끝난 후 TV조선의 대표는 공식적으로 에녹과 대중에게 사과문을 발표했다. 그는 이 사과문에서 에녹에 대한 부정적인 소문들이 그의 명성에 큰 상처를 입혔음을 인정하고 이를 바로잡기 위한 조치를 취하겠다고 약속했다. 사과문에서는 에녹과의 협상 과정에서 오해가 발생하여 대중에게 불편함을 끼친 점에 대해 진심으로 사과드린다며 우리는 이러한 상황을 책임지고 바로잡을 것이며 앞으로 연예인들과의 공정한 계약 절차를 확립하겠다고 밝혔다. 또한 TV조선은 에녹에게 금전적 보상 방안을 마련하여 그동안의 손해를 보상하고 관계를 회복하기 위한 조치를 취할 것이라고 덧붙였다. 이러한 사과와 보상은 에녹과 TV조선 간의 긴장 완화를 위한 중요한 첫걸음이었다. 에녹의 팬들은 그의 명예가 회복되고 앞으로 더욱 큰 활약을 기대하며 그를 응원했다. 동시에 이번 사건은 연예계와 방송사 간의 계약 문제에 대한 새로운 논의를 촉발시켰다.